자, 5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 문제를 보면, 자, 길이가 L이고 질량이 small m인 가벼운 줄의 한쪽 끝을 벽에 고정이 되어 있고 질량이 large M인 물체를 매달아 놓았다. 경사면의 마찰을 무시할 수 있다. 이 상태에서 횡파 펄스가 한쪽 끝에서 다른 한쪽 끝으로 줄을 타고 이동할 때 걸리는 시간을 구하라. 자, 단서 조건. 줄의 질량에 비해 물체의 질량이 매우 크다. 자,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거냐? 그죠? M보다 large M이 겁나게 크다. 자, 이것은 장력을 구할 때, 예, 줄의 질량을 무시하라 라는 소리죠. 즉, small m은 장력의 크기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라는 말을 이 말을 통해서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파동의 속력, 줄에 형성된 파동의 속력은 루트 선밀도분의 장력 이렇게 되어지죠. 그러면 이 선밀도라고 하는 것은 단위 길이당 질량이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L분의 M이 되고, 그러면 이제 F만 구하면 예, 파동의 속력을 구할 수 있고, 속도 공식을 써서 이동하는데 걸린 시간은 뭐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장력을 이제 구하는 게 이제 목표인데, 자, 이 문제에서 장력의 크기를 구하기 위해서 그림을 다시 그려볼 필요가 있습니다. 선생님이 그려놓은 그림을 가지고 오면, 자, 물체에 작용하는 힘을 분석해서 장력의 크기를 구할 수 있겠죠. 자, 이 그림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느냐? 그죠? 이렇게 분해를 하면 T하고 뭐가 같겠습니까? mg의 요성분이죠. 요성분이니까 mg의 뭐죠? 사인의 세타. 요것이 장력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속도, 속력 V는 루트 뮤분의 F, 이 F 자리에 장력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계산을 합시다. 계산을 하면 한번 크게 써볼까요? 루트 L분의 M에 mg의 사인의 세타. 자, 이것을 이쁘게 쓰면 루트의 M에 large mg 뭡니까? L 사인의 세타. 이 small m하고 large m하고 다르죠. 헷갈리면 안 됩니다. 따라서 파동이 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t는 속력분의 거리 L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그대로 대입을 하면 L 곱하기 V분의 1이니까 저거 거꾸로 쓰면 되겠죠. 루트에 mgl 사인의 세타 small l 계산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답은 루트에 mgl 위에 들어가면 없어지고 사인의 세타에 ml 이렇게 풀립니다. 이상입니다.